이 추세가 어디까지 갈 것인가, 그리고 우리는 어디에서 수익 실현을 가져가면서 지금 만약에 롱 포지션을 들고 있더라면 어디까지 가져가야 될 것인가. 제가 최근에 매매를 어떻게 했었는지부터 차근차근 좀 시간을 가져서 관점을 나가는 방송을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보는데 이때부터 저는 불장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솔직히 여기까지는 복합조정 보고 여기까지는 복합조정 봤어요. 그쵸? 근데 여기에서 한 번 더 주고 되돌림 주고 뚫었을 때 여기서는 무엇을 봤었죠? 컵 핸들과 그리고 아담과 이브 그리고 와이코프 패턴 그걸 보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봤었죠. 그 다음에 여기까지 도달했었을 때 되돌림을 주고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관점을 나가고 정확히 여기에서 현물을 사면서 올라왔었죠. 여기서도 현물을 사라고 말씀드렸었고요. 이때 그 다음에 여기까지 도달했을 때도 되돌림 주고 우리는 뭘 봐야 된다? 그렇죠. bull flag 패턴을 봐야 되며 어디에서 현물을 사야 된다라고 제가 꾸준히 말했었죠. 이 채널 중간 라인에서는 현물을 사면 좋다라고 이때쯤에 말했을 거예요. 아마도 내려오기 직전에. 내려오고 있을 때도 횡보했을 때도 꾸준히 말했어요. 여기가 현물 매수 타점이다 라고 꾸준하게 말씀드렸고, 지금은 오늘 이제 방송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 고점을 뚫고 있는데 이 추세가 어디까지 갈 것인가, 그리고 우리는 어디에서 수익 실현을 가져가면서 지금 만약에 롱 포지션을 들고 있더라면 어디까지 가져가야 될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조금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 자, 이번에 되돌림 본 자리 중에 이 자리가 최저점이었어요. 저는 1차, 2차, 3차 이렇게 해가지고 이 구간에 좀 물량을 많이 싣고 여기는 1차적으로만 실어놨어요. 그래서 66,845달러죠. 그래서 이 자리에서 66,845달러 여기 현물은 딱 주고 갔더라고요. 현물, 선물 다. 그래서 여기서 각질로 들어갈 수 있었는데 계정 한 개는 들어가지고 하나는 제가 가격을 좀 내렸어요. 10불. 그래가지고 안 들어가져가지고 바로 위 여기에서 추격을 하면서 수익을 쭉 봤죠. 그리고 오늘 되돌림을 줬었을 때 여기에서 여기 네, 이쯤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서 한글방에서 추가적으로 뭐 한다? 그렇죠. 불 타고 여기서 쭉 올라갈 것이다 라고 해서 여기서 평단가를 쭉 끌어올리면서 여기로 올라갔죠. 그거는 수익 인증방 가보시면 다 있을 거예요. 불타기 전 마지막 인증이 이거였고요. 그 다음에 불타고 나서 수익이 쭉 줄었죠. 근데 뭐 지금은 보시다시피 다시 쫙 올라왔고요. 일단은 그래서 저는 어떻게 봤었냐면 내려오더라도 이런 구간이 결국에는 뭐다? 그렇죠. 내려오더라도 이런 구간이 되돌림을 주고 상승장으로 갈 것이다 라고 봤었죠. 그리고 여기가 뭐다? 마지노선 자리다. 여기는 깨지면 현물을 팔고 숏을 들고 갈 것이다 라고 말한 그런 것 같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뭐 내려오면서 매매 많이 했어요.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변곡점들 생각보다 많이도 주고 비트가 헌팅도 많이 했지만 수익을 좀 많이 주는 자리가 있었죠. 첫 번째로는 우리가 모두 본 이 추세 라인, 이 하단 추세 라인이었죠. 그래서 이 자리를 보셨더라면 생각보다 쉬운 자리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일단 매매한 거는 굉장히 많은데, 뭐 여기 고점에서부터 매매한 거는 정말 많은데 그거 다 커버하면 오래 걸리니까 여기에서도 최고점, 숏 변곡점, 각질 타점 나가가지고 쭉 먹고 여기서 반등 나올 거 보고 여기 숏 타점 나갔던 건 기억 안 나요. 아, 여기도 나갔었구나. 여기도 숏 타점, 각질 타점 나가가지고 이거 숏도 먹었었죠. 그 다음에 내려올 때마다 매물대 봤었는데 깨진 구간도 있었고, 여기는 제 기억으로 이렇게 봤었던 걸로 기억해요. 근데 여기는 깨졌던 걸로 기억하고, 하여튼 뭐 매매했던 건 굉장히 많은데 일단은 그런 거 다 스킵하고, 일단은 우리가 어디까지 봐야 되는지 1차적으로, 그리고 현물을 샀더라면 어디까지 두고 갔으면 좋았을 것인지 봐야 되는데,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볼 것은 뭐 fibonacci 저항 구간, 매물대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큰 봉의 캔들을 보세요. 제가 최저점을 계속 살 수 있었던 근거가 캔들이었거든요. 월봉 캔들에서 제가 여기에서 관점을 그때 나왔었죠. 여기에 있었을 때 내려오고 여기까지 주면 뭐다? 건강한 조정이고 매수를 해볼만 하다. 그래서 저도 실제로 여기에서 롱을 들어가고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같이 쭉 만불 상승을 먹었었죠. 그리고 봉 마감을 했습니다. 봉 마감을 하고 제가 뭐라 말씀드렸죠? 되돌림을 줄 것이다. 그리고 불장 가기 전에 마지막 되돌림 타점이 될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구간 중에 세 구간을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 구간이 되돌림 짧게, 중간, 그리고 되돌림 깊게, 이 세 가지를 공유를 해드렸고 결국에는 중간 자리를 주고 올라간 격이 되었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현물을 언제 정리해야 되느냐, 비트 고점이 언제가 될 것이냐는 저는 이제는 일봉 관점으로 볼 것 같아요. 어떤 거냐면 일봉에서 최고점에서 최소한 변곡 캔들이나 시그널이 뜰 때부터 저는 정리의 가능성을 보면서 매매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자리가 어디가 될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거를 어디 타점까지, 예를 들어 우리가 지금 많이 보고 있죠. 한글방에서도 타점 많이 나오고 있어요. 뭐 8만 달러 초반대도 나오고 있고, 뭐 9만 달러도 나오고 있고, 1억대도 나오고 있고, 2억대도 나오고 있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이 자리가 어디일지는 모르는 게, 지금 이 자리를 보고 되돌림 주고 고점 갱신하는 자리가 우리가 여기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고점 갱신하고 여기일 수도 있는 거고, 여기에서 뚫고 되돌림 주고 올리는 이 자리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남은 걸 수도 있고 이게 남은 걸 수도 있고, 뭐 아니면 여기서 주고 진짜 내릴 수도 있고요. 그건 아무도 몰라요. 저도 알 수가 없어요. 당연히 좋은 저항 지지 구간은 체크는 할 수 있지만 이 추세가 어디까지 이어질 것인지는 아무도 모르죠. 그래서 그걸 알 수 있는 방법은 뭐다? 거래량 캔들이에요. 여러분들 여기서 보실 때 변곡점 캔들이 최고점에서 나온 게 어디죠? 여기 뚫었을 때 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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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요.
오케이? 이것만 봐도 일봉, 아, 주봉이었구나. 주봉만 보더라도 충분히 이러한 시그널을 주고 되돌림을 준다는 점. 뭐 이런 구간에서는 흔들릴 수는 있어요. 충분히. 왜냐면 가격적인 조정을 주고 이런 데서 이제 고배율로 이제 탄 사람들을 한 번 더 털고 다시 유동성을 만든 다음에 출발하는 거라, 유동성이란 이제 초보자분들에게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저도 이건 어디서 들은 건데 굉장히 좋은 설명이 있더라고요. Elastic 있죠? 고무줄. 고무줄 생각하시면 돼요. 고무줄 이렇게 있으면 고무줄을 이쪽으로 더 가기 위해서는 반대 방향으로 당겨야 되거든요. 반대 방향으로 당기면 당길수록 뭐예요? 팡 튕겨 나가잖아요. 그거와 똑같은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러한 매물대에서 저항이 있고 여기서 한번 여기서 스탑을 이제 걸어놓은 사람들이 많을 거네요. 그 물량을 흡수하면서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똑같은 개념인데 그렇게 생각하셔도 되고, 차트는 항상 세 가지 패턴으로 움직인다고 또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게 추세가 나오고 보통 이게 accumulation이죠. 그리고 liquidity를 만들어. liquidity는 이제 유동성이거든요. 그 다음에 올리는데 이거를 이제 유동성으로 보시는 거죠. 그래서 박스권에서 한 번 더 꼬리를 만들고 올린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항상 추세가 나오기 전에는 이러한 중요한 헌팅이 있는다는 점. 그렇죠? 박스권 만들고 헌팅이 있는다는 점. 박스권 만들고 헌팅을 하고 올린다는 점. 뭐 여기도 그랬고 여기도 그랬고 뭐 여기도 그랬죠. 박스 추세 나오고 박스권 만들다가 몸통 마감을 보시면 꼬리가 냈죠. 그래서 추세를 쭉 주는 거예요. 뭐 이거는 뭐 깊게 들어가면 끝도 없으니까 뭐 말이 좀 샜는데, 일단은 그래서 우리가 지금 지켜볼 자리는 제가 또 추후에 이제 조금 더 이제 좋은 매물대들을 공유를 해드릴 건데, 1차적으로 여러분들이 현물을 정리, 현물보단 비트코인을 1차적으로 나는 롱을 들고 있는데 익절을 하나도 안 했다. 근데 하고 싶은 구간이 어딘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최소한 일봉부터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는 이제 현물에서도 많이 말씀드렸거든요. 그거와 동일하기 때문에. 그리고 초심이 어제 잘 봤어요. 이거는 그 제 강의에 있는 강의 어디지? 동영상 재생 목록. 불꽃인가? 없네. 롤 아이템 그거 있는데 그 패턴에 되돌림 주고 이평 타면서 이렇게 쭉 올리는 거거든요. 이렇게 이제 뭐 이렇게 갈 수도 있다라는 거를 어제 초심이 와가지고 언급을 했는데, 제가 잘 봤다고 한 것처럼 지금은 이평과 이제 이 곡선 추세를 타면서 지금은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추세가 꺾이기 전까지는 굳이 팔 생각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결국에는 언젠가는 하락하기 전에는 여기를 깰 거거든요. 빠르게 내린다든지 사이드 스텝을 치면서 옆으로 간다든지 언젠가는 이 추세를 꺾을 거예요. 그렇죠? 그 전까지는 들고 계셔도 괜찮을 것 같다 라는 게 제 의견이고, 테더 도미넌스 같은 경우에는 중요한 추세 구간이 어디였었냐면 이 자리였죠. 이 자리. 이 추세 라인. 그래서 여기가 깼을 때부터는 우리는 2024년도 3월부터 쭉 지켜주었던 이 추세 라인이 깨졌기 때문에 하방으로 추가적으로 흐를 수 있는 가능성을 생각을 해야 된다. 올라오더라도 트랩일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이 추세 라인이 솔직히 깨지지 않으면 계속 가다가 추세를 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테더를 보면 아직까지도 하방이 좀 많이 남아있다는 점. 그리고 또 이제 저번에 고령이 한번 와가지고 중요한 구간들 공유를 해드렸었죠. 아직 살짝 미들로 주고 내리긴 했는데 이런 구간들이 왔었어도 좋은 타점을 줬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차트로만 봤을 때는 사실 뭐 지지 구간은 다음 지구는 이런 추세 라인도 있겠지만 네, 아직 하방이 많이 열린 것 같아요. 그 뜻은 비트코인이 상방이 많이 열렸다고 보면 될 것 같고, 상승장이 오고 불장이 온다면 최대값으로는 저는 3%대까지도 충분히 가능성을 봐야 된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많이 횡보를 하고 이런 식으로 천천히 내린다면 이런 구간에서 한번 멈출 수 있겠네요. 여기에서 단기적으로. 그렇죠? 618 구간이니까. 그리고 매물대와 겹쳐진 구간. 여기도 괜찮겠네요. 여기까지 체크해야겠다. 요렇게. 이렇게. 이 구간도 한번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선 단기적으로 비트코인 되돌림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일단은 보이네요. 그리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이제 dominance는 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것도 이제 제가 관점을 나왔으니까 그냥 관점을 보여드릴게요. 설명이 더 빠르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뭐야 dominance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왼쪽이 이더리움 dominance고 오른쪽 비트코인 dominance죠. 그리고 같은 기간이에요. 그리고 이때가 2021년도 불장이었을 시기일 때 움직였던 패턴이에요. 그때 비트코인이 상승을 추세를 달리면서 dominance도 모든 코인에서 빨아오면서 어디까지 올라갔었죠? 최대 70% 중간까지도 갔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사실 21년도 불장 시작이었을 때 dominance로 되돌아온 상태이고요. 이더리움은 그때도 반대로 상승보다는 그쵸? dominance가 당연히 비트한테 가고 있기 때문에 되돌림을 주고 있는 상태였고요. 당연히 올라가곤 있었지만 dominance가 빠진데 어떻게 가격이 올라가냐 하면 그냥 돈이 더 들어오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비트거든요. 이게 비트고 이게 이더리움의 왼쪽이. 이더리움은 빠지고 있죠. 비트는 오르고 있고, 그래서 21년도에 자리에 도달했고 마찬가지로 21년도 자리에 도달했어요. 그래서 만약에 비트코인이 뭐 이런 구간까지만 한 번 더 내리고, 제 생각에는 돔이 거의 저점이라 생각하거든요. 이 친구는 계속 오르겠죠. 오르고 언젠가는 이 친구도 빠질 날이 올 겁니다. 빠진다고 비트코인이 하락장이 시작하는 건가요? 그건 또 아니에요. 비트코인 차트로 분석을 하자면 차트는 이렇게 오르고 dominance는 이쯤에서부터 빠지기 시작해요.
여기서 계속 올라가고 빠지기 시작해요. 근데 이때부터는 슬슬 눈치를 채야 돼요. 아, dominance가 어디로 흘러가고 있구나 라는 걸 눈치채야겠죠. 그리고 이런 친구들이 그때부터 꿈틀꿈틀 거리면서 올라가겠죠. 그리고 그때부터 펌핑이 제대로 나오는 것은 바로 total alt들의 차트들이 올라갈 거예요. TOTAL3 차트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나머지 total cap이죠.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도 제가 분석을 했었을 때 여러분들에게 channeling 준 다음에 결국에는 bull flag 패턴으로 갈 것 같다. 그래서 매물대 공유해드렸었고요. 여기서 올라가면 좋다라고 생각했는데 이때 깨졌었죠. 그래서 하단 부분을 보자라고 했었고, 결국에는 저항을 줬지만 지지를 받고 뚫고 올라가서 아, 이러면 다시 한 번 더 이 매물대를 주고 올라갈 가능성이 생깁니다라고 말씀을 해드렸었죠. 생방송 때마다. 결국에는 지금 계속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고점 갱신은 아직 못했고요. 당연히 비트코인이 위주이기 때문에 아직은 큰 상승은 뭐 바라지도 않고 있고요. 하지만 긍정적인 신호다. 그러면서 alt도 하나 둘씩 출발할 애들은 출발할 것 같다라는 게 괜찮은 의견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솔라나 있고, 뭐 doge 같은 경우는 뭐 많이 올랐죠. 도지는 일절이 나왔습니다. 드디어. doge 같은 경우에도 뭐 어제 공유해드렸었는데 누가 봐도 이거는 비트코인의 저점에서 나온 패턴, 아까 설명했던 패턴과 동일하죠. 아담 이브 그리고 뭐 cup and 패턴 다 있어요. 그리고 추세 지켜주고 있고 이평 지켜주고 있고 대선 겹쳐 있고 트럼프 겹쳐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면 굳이 여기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서 현물과 선물롱을 저는 어제 치고 수익을 쭉 보고 여기에서 수익이 나간 상황이에요. 그리고 뜨고 있고요. 반만 나갔습니다. 되돌림 주게 된다면 불을 탈 수도 있고 안 탈 수도 있고 그거는 지켜보면서 소파동 보면서 결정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올라가게 된다면 최소한 이런 구간까지도 충분히 우리는 바라봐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꽤나 큰 수익이죠. 이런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반 익절 더 하고 나머지는 이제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아마도 이런 구간에서 두 배 값이기 때문에 전 고점까지도 바라봐야겠죠. 1차적으로는 여기서 짧게라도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선물로 매매하기 때문에 여기서 1차적으로 수익을 가져가고요. 만약에 현물이시면 저는 더 홀딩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평단이 어딘지 따라 조금 다르겠지만 추세가 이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불장이 올 거라고 본인이 믿으신다면 충분히 이런 구간까지도 홀딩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1차적으로 익절을 가져간다면 수익이 아무도 사셨을 테니까 아무리 늦게 샀어도 여기 샀겠죠. 그러면 한 2배 정도이기 때문에 2배 정도에서 1차 익절 가져가는 것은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에 나머지는 조금 그냥 오랫동안 들고 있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불장이 보통 오면 뭐 일주일, 2주일 만에 끝나는 게 아니라 짧게는 제 기억으로는 한 3개월에서 한 6개월? 길게는 한 8개월까지도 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이제 나중에 펌핑 오는 alt들이 있어요. 맨 마지막에. 그래서 뭐 언제 본인의 alt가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좀 푸근하게 나머지는 쭉 들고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도 한 번에 뚫고 올라갈 수도 있는데 뭐 그건 모르겠고요. 이더리움 차트는 뭐 솔직히 딱히 분석할 게 없어요. 제가 분석해둔 게 있었는데 그거랑 아직도 그 관점에서 벗어나질 않아가지고 이더리움 수렴이죠. 주봉이에요. 주봉급수로 거래량 줄어들면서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볼 게 없어요. 아직도 수렴 안에 있느냐? 네, 수렴 안에 있네요. 그래서 딱히 볼 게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언젠가는 터질 건데 비트코인이 지금 상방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도 상방으로 터졌으면 하는 바람일 뿐, 카운팅상 이제 이 친구가 상방으로 가려면 여기가 복합 조정 그리고 마지막 조정 파동이어야 되는데 보통은 마지막 자리에서 수렴이 나오면 한 파동을 더 내리는 게 맞아요. impulse라면. 근데 여기서 impulse를 보기에는 조금 앞에 프랙탈이 impulse보다는 조정에 가깝죠. 그래서 복합 조정으로 마지막 뭐 Y 파동이든 Z 파동이든 수렴을 주고 뭐 올라간다라고 볼 수도 있고요. 뭐 카운팅은 본인이 마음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수렴이 위로 돌파하는지만 보면서 돌파했었을 때의 추격도 나쁘지 않은 뭐다? 손익비 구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박스권에 대한 최소한 2배 값 이 매물대까지는 충분히 올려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자리도 잘 지켜보시면서 저 배율로 스윙을 할 만한 자리인지 지켜보시면서 손익비 가져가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간단하게 뭐 자리 봐드리면 뭐 3200에서 3500 이런 구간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매력적인 자리들 많죠. 여기는 뭐 그냥 아무도 흔드는 자리고 한번 흔들고 올라가는 자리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싶은데, 솔라나 dominance가 엔딩으로 보시죠. 솔라나 dominance요? 솔라나 dominance를 보는 사람이 있네. 잠시만요. 솔라나 dominance는 제가 한 번도 본 적이 없을 것 같아요. 아니요, 엔딩보다는 ascending triangle인 것 같습니다. 엔딩이라고 보실 거면 웨지 형태의 패턴이 나와야 되는데 그것보다는 하나의 수렴 그리고 고점은 동일하고 저점은 올라가는 ascending triangle에 좀 더 가깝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되돌림 뭐 저도 충분히 뚫으면서 이만큼 값에 1대1 대칭으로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긍정적이네요. dominance 차트는. 솔라나도 추가적으로 올라갈 여유가 있어 보이네요. 네. 저는 이제 비트로 봤을 때 같이 봤었거든요. 이렇게 켜놓고 보시면 시바이누 바로 나오죠. 그래서 같이 봤었어요. 한글방에서도 말씀드렸었고, 얘가 가면 얘도 갈 것이다. 근데 저는 이제 현물로만 샀고 선물은 이제 이 친구 위주로 했었는데, 한번 이 친구를 봐볼까요? 이 친구는 뭘 그리려고 하는 걸까?
이 친구도 현물 산 거면 그냥 들고 있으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차트는 긍정적이에요. 거래량 한번 봐볼까? 왜냐면 이게 메인 바이낸스 맞지? 오케이. 이게 메인인데, 자, 박스권 보이죠? 그리고 하락, 상승, 상승, 하락. 하락 거래량 없어요. 하락 거래량 없어요. 상승 거래량 있고 상승 거래량 있어요. 한마디로 매수했었던 사람 그리고 올렸던 세력들은 아직 안 팔았다. 그리고 여기 매수했던 박스권에서 추가적으로 같은 매물대에서 물량을 더 모았다라고 일단은 해석을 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지켜준 자리가 어디냐? 이 박스권의 하단 부분에서 지켜줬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는 아직 죽을 것보다는 상승할 차트다라고 해석을 하는 게 맞고, 손익비만 따지면 솔직히 지금 현물 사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 차트네요. 네. 이런 데까지는 가겠죠. 아무리 못 가도 이런 추세 라인까지는 가겠죠. 그리고 불장이 온다면 여기를 뚫고 올라갈 거고, 알트장 갔을 때는. 그쵸? 지금 산다고 해도 손익비로 따지면 66%대 손절이 1대2네요. 조금 아슬아슬하긴 한데 짧게 잡는다면 여기 잡아도 되고 손절. 그리고 익절 같은 경우에는 이런 매물대 여기 329, 328 이런 구간도 괜찮고요. 근데 차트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홀딩 해볼만 합니다. 네. 잠시만, 이게 언제지? 3월. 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구나. 아직 복구하려면 좀 남았네. 이때 알트 샀던 것도 아직 남아있어가지고 제 평탄이 온 건지도 모르겠네요. 아, 오케이. 오늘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다들 이번 불장에 수익 많이 나셨으면 좋겠고, 고점에서 잘 파시는 그런 불장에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